어느 본당에서 본당 신부님하고 평협회장이 바둑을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. 틈만 나면 만나서 바둑을 두었는데 그날도 미사 시간 직전까지 바둑을 두다가 끝내지를 못했어. 그래서 미사 끝나고 다시 둡시다. 그래서 미사에 들어갔어. 이 본당 신부님 눈에는 그 신자들 머리가 전부 바둑판에 바둑알로 보이는 거야. 흰 미사복을 쓴 자매님들은 흰돌, 검은 머리는 남자들은 검은 돌, 에? 이렇게 보이니 마침 영성체 시간이 됐어. 근데 그리스도의 몸하고 성체를 나눠주는데 갑자기 평협회장의 얼굴을 딱 보는 순간에 아다리! 그러니까 회장이 안 받아! <laughs> 하고 대받아친 거예요. 그 그리스도의 몸 대신에 아다리가 튀어나오겠느냐 이게. 푹 빠지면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.